조금씩 마음이 조급해지는 시기가 다가왔습니다. 날씨는 꼭 이럴 때 좋고 말이죠. 싱숭생숭. 이럴 때 여러분은 뭘 하시나요?
달리기나 배드민턴 같은 간단한 운동도 괜찮고요. 밤엔 아직 쌀쌀하긴 하지만 온천천에서 캔맥주 한잔 하는 것도 좋겠네요.
시험, 시험, 과제, 과제. 계속 붙잡고만 있는다고 잘 되는 것 같지도 않아요.
조금의 여유를 가지고 차분히 시험 기간에 임하다 보면 시험도 곧 끝나겠죠?
우리 함께 이야기해요. 여기는 김명건, 도란도란입니다.
안건일의 도란도란입니다. 처음 너를 봤을 때 어색한 표정과 말투로 안녕하세요 서로에게 인사를 건넸을 때, 인사 이후에 이어지는 알 수 없는 어색함에 이기지 못해서 눈맞춤을 피하고 애꿎은 두 손만 이리저리 왔다 갔다 어쩔 줄 몰랐을 때,
동아리원이 다 모인 술자리, 허름한 술집 맨 구석 두 자리에 나란히 앉았을 때, 소주 몇 잔에 섞인 알코올의 기운 덕분인지 오랜 친구처럼 깔깔 웃으며 이야기할 수 있었을 때, 취기를 이겨보겠다며 함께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밤거리를 걸었을 때,
심심해서 보내본 메시지에 반갑게 답장해줬을 때, 문자로 오만 가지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가 좋아하는 가수가 같다는 걸 알았을 때, 게다가 1년 전 같은 장소 같은 날에 열렸던 그 가수의 콘서트에 둘 다 갔었다는 걸 알았을 때, 언제부턴가 말이 통한다는 게 느껴졌을 때, 그리고 그런 너의 메시지가 기다려지기 시작했을 때,
맛있는 분식집이 새로 생겼다며 같이 먹으러 가자고 말했을 때, 내숭을 떨 거라는 예상과는 다르게 입을 쩍 벌리며 김떡순을 흡입했을 때, 달달한 걸 좋아하지만 커피는 단 게 싫다며 쌉쌀한 카푸치노를 골랐을 때, 카푸치노의 거품은 언제 봐도 신기하다며 빨대로 휘휘 저으며 미소를 지었을 때, 그 모습을 보면서 귀엽다라는 생각이 처음 들었을 때,
사는 동네가 가깝다는 걸 알았을 때, 언제부턴가 함께 집에 가는 것이 당연해졌을 때, 과제 때문에 잠을 제대로 못 잤다면서 버스 창문에 머리를 콩콩 박으며 졸고 있는 너를 봤을 때, 흔들리는 너의 머리를 내 어깨에 슬며시 옮겼을 때, 사실 너는 눈을 떴지만 다시 눈을 감았고 내가 그걸 봤을 때,
너희 집 앞 정류장에서 내려 같이 걸어가면서 너와 나의 손끝이 살짝 스쳤을 때, 손을 잡을까 말까 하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때 갑자기 내 마음 깊은 곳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올라오는 걸 느꼈을 때, 뭐라고 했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내 마음을 너에게 전했을 때, 그리고 고개를 끄덕이면서 두 손으로 얼굴을 가리던 너를 처음으로 내 품에 안았을 때,
첫 데이트를 하던 날 새로 산 원피스인데 괜찮냐며 눈을 동그랗게 뜨고 물어봤을 때, 동그래진 너의 눈이 정말 깊고 맑다는 것을 깨달았을 때, 사실 알고 보면 눈뿐만이 아니라 너의 모든 게 다 예쁘다는 걸 알았을 때,
집 앞이라도 내가 간다면 화장을 하고 나왔던 네가 화장이 귀찮다며 민낯으로 나가겠다고 말했을 때, 첫 만남에 가졌던 설렘보다도 너와 함께 있으면 느껴지는 편안한 공기가 좋아지기 시작했을 때, 그냥 네가 내 옆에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나는 행복하다는 걸 알았을 때,
너와 함께한 추억이 조금씩 쌓이는 만큼 너를 좀 더 좋아하게 되는 것 같아. 너와 함께한 추억이 조금씩 쌓이는 만큼 사랑이란 게 무엇인지 점점 더 알게 되는 것 같아.
너를 보는 게 나에게는 사랑이니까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잊고 내가 한눈에 너를 알아봤을 때 모든 건 달라지고 있었어. 내 세상은 널 알기 전과 후로 나뉘어. 네가 숨 쉬면 따스한 바람이 불어와 네가 웃으면 눈부신 햇살이 비쳐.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내 어깨 가만히 기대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빈틈없이 행복해. 너를 따라서 시간은 흐르고 멈춰 물끄러미 너를 들여다보곤 해. 그것 말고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서 너의 모든 순간 그게 나였으면 좋겠다. 생각만 해도 가슴이 차올라 나는 온통 너로. 보고 있으면 왠지 꿈처럼 아득한 것 몇 광년 동안 날 향해 날아온 별빛 또 지금의 너 거기 있어줘서 그게 너라서 가끔 나에게 조용하게 안겨주어서 나는 있잖아. 정말 남김없이.
성시경의 너의 모든 순간이었습니다. 2016년 3월의 마지막 날, 여러분은 지금 도란도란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톨스토이 단편 일리아스 마지막 시간입니다. 그러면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아침마다 함께 일어나고 언제나 정답게 이야기를 주고받기도 하죠. 말다툼을 하는 일도 없고 걱정할 것도 없어졌어요. 그저 걱정거리가 있다면 어떻게 하면 주인한테 도움을 줄 수 있을까 하는 것뿐이에요. 힘이 닿는 데까지 주인에게 도움이 되도록 일하고 있어요.
집에 오면 식사가 딱 마련되어 있고 마요주도 마실 수 있습니다. 땔감으로 쓸 키자크도 있고 모피 외투도 있어요. 이야기를 주고받을 짬도 있고 영혼에 대해 생각할 시간도 있고 기도할 여유도 생겼지요.
손님들은 웃어댔다. 일리아스가 정색을 하며 말했다. 여러분, 웃지 마세요. 이 말은 농담이 아니라 참된 인간의 삶입니다. 저나 할망구나 어리석게도 재산이 없어진 것을 슬퍼하며 울기도 했지만 지금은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진실을 가르쳐 주신 거라고 생각하며 감사하고 있어요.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은 우리 자신을 위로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당신들을 위해서입니다.
그러자 회교도의 사제가 말했다. 무척 지혜로운 말씀입니다. 일리아스 씨가 말씀하신 것은 모두가 진실입니다. 그것은 책에도 쓰여 있습니다. 그러자 손님들은 웃음을 멈추고 깊은 생각에 잠겼다.
네, 톨스토이 단편 일리아스 총 5부작이었죠.
네.
오늘로 마무리됐습니다. 자, 건일 씨, 오늘이 벌써 도란도란 5번째 방송이었습니다.
그렇죠.
네.
저희가 개강 바로 다음 날부터 시작해가지고 5번의 목요일 점심시간을 함께 했는데요.
네. 네.
아쉽지만 한 달 정도 여러분과 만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죠. 부대방송국이 내일 방송되는 김명건의 책 읽는 라디오와 효원 소식을 마지막으로 잠시 휴식 기간을 가지고 4월 25일부터 다시 방송을 시작하죠.
어허.
보자. 그러면 저희 도란도란은 4월 며칠에 다시 하나요? 네.
28일이죠.
아, 28일.
예, 4월 28일 한 달이나 기다려야 되네요.
네. 아이고.
<laughs> 한 달 동안 저희가 그리우시면 부대방송국 페이스북 페이지에 게시되어 있는 보이는 라디오 영상 다시 보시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laughs> 아, 이게 또 저희가 이렇게 홍보하려고 이런 멘트 꺼내는 건 아닌데, 역시 이제 건일 씨는 아주 이제 대단하십니다.
<laughs>
예.
도란도란지기의 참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 할 수 있죠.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건일 씨는 그러면 이제 휴식하는 동안 한 달 동안 뭐 하고 지내시려고요?
저도 학생이기 때문에 시험 공부도 하고 기회가 된다면 연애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아하. 아, 건일 씨는 제가 봤을 때 좀 실현 가능성이 상당히 떨어지는 말을 참 쉽게 하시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야, 진짜 너무하다 진짜.
예, 시험 공부나 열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저희 끄멘트 너무 오래 했네요. 이제 끊고 노래 듣고 얼른 끝냅시다.
<laughs>
예.
이 사람 진짜 끝까지 방송 대충 하려한다니까요 진짜.
아이, 뭘 대충이에요.
<laughs> 한 달 동안 못 볼 텐데 좀 심하십니다.
아, 정말. <laughs> 네.
여러분 4월 28일에 다시 만나기로 약속해요. 끝곡은요, 김범수의 나타나입니다. 지금까지 기술의 연다흠
제작 진행의 김명건.
안건일이었습니다. 안녕.
안녕.
왜 내 눈앞에 나타나, 왜 네가 자꾸 나타나. 두 눈을 감고 누우면 왜 네 얼굴이 떠올라. 별일 아닌 듯 하다가 가슴이 내려앉다가 스치는 일인 게 아니라는 거, 그것만은 분명한가 봐. 사랑인가 봐.